하위.
네, 누님 안녕하세요.
아위 실력 듀오라고.
미션 성.
끼우나 우리 미션 있다.
누나. 저도 있습니다, 누나.
우리 top 10 생존 top 10 시 각방 1000개 3코인.
에이, 그건 너무 쉽네. 에이, 그건 너무 쉽네. 아, 근데, 누나, 제 킹기훈 존이라고 있거든요. 아, 절대 안 죽는 존.
어딘데?
누나, 킹기훈 존 여기에요.
오케이. 나 총이 없다.
기절.
어, 나이스.
킬.
어, 죽였어?
지금 뭐야?
뭐야, 뭐야?
오씨발, 새끼 뭐야?
사람을 죽이네.
기절.
어디냐?
아,
아, 피야? 이제 우리 생존 top 10 1코인 남아서 이번에 완전 싹 존버해야 돼. 그게 없어, 아예 총이. 총이 안 나왔어. 야, 이거 마커인데?
일로 와, 일로 와. 총 줄게요, 총 줄게요. 아, 이 새끼 그거다.
아, 저격이야.
이 저격이다. 너 총 없어요? 너 여기 총 버렸어요.
탄을 줘야지, 임마. 얘 저격이야, 저격이야. 저격, 저격, 저격 코인 없애줘.
아이, 저격 뭐야?
야, 저격은 좀 그래요.
아이, 저격 몇 죽여보려고.
아, 한 코 주신다고 감사. 아, 근데 진짜 저격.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아, 나도 옷 갈아입고 있어야겠다.
오케이.
기훈이는 무슨 색깔 제일 좋아해?
빨간색이었나?
아, 잘 어울리네.
누나, 북캠 내려서 top 10 할시 킬당 각방 300개.
야! 지하에 숨자.
예.
카타콤이다, 이거.
30집에 사람 있거든요?
야, 우리 존버해야 돼. 뒤지면 안 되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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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위로 왔어? 나 밑에 보고 있었어. 저격이네. 그치, 기훈아.
좀 그런 느낌 나네요. 여기 그냥 왔을 때.
저격이에요? 저격이라 그래. 아, 저격이라. 아, 그러니까 월크를 알아봐가지고 지금 어디서 냄새 맡고 다 와가지고.
애들 저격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셀러브레이터의 삶은 힘들구나.
<laughs> 셀러브레.
이번에 진짜. 오케이 오케이.
뭐 더 주실 건가요, 형님? 이거는 릴카 누나 방. 이거 누구세요? 이건 누가 주셨지?
와, 딸장님 고맙습니다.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à la vie, à la mort. 감사합니다. 우리 가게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뭐야, 방금?
Merci pour votre don, c'est trop gentil.
이거 방금 전자기 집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누나가 방금 얘기한 거예요?
이거 리액션. 아까 잘했는데.
누나.
어.
북캠 내려서 top 10 킬당 각방 300개 봐. 누나 목소리 섹시했다고 3코인 더 추가해서 6코인.
<gasps> 어!
어, 뭐야, 이 형님.
진짜! 잠시만. 근데 너 말이 너무 빨라. 북캠에서 내려가지고 기훈이에서 해서 하면 뭐 벌써 이렇게 들려.
6코인.
어.
북캠 내려서 top 10 가면 킬당 6, 아니, 킬당 300개를 6초, 3코인 더 추가해서 6코인.
어. 킬당 킬당 300개?
님 중 오래 사신 분께 500개.
존버하면서 오면 죽이면 될 것 같은데.
무슨, 야, 여기 전화랑 사장이 있대.
싸움.
야, 이번 판에 여기 북캠에 있대. 야, 그냥 없는 듯이 살아. 야, 우리 깝치면 안 된다. 이거 머리도 내밀지 마.
누나 근데 이거.
아, 개 같은 중국인한테 죽었어.
아, 씨발!
야, 너 전.
그래요? 박 사장한테 죽었다고요?
너 박사.
신님 그 동생 아이가! 누나 제가 두드려 패겠습니다.
<laughs> 현피 가자. 막 이러면서. 현피로 이길 수 있어. 내가 키 더 큼. 감사합니다. 나 어깨도 더 넓음. 이기는 거 싹 가능.
아, 너무 피. 아, 뭐야? 아!
그냥 갈까, 진짜. 어? 10콜까지, 아니, 아까 전에 조형님인가? 조형님 아니잖아. 영어 형님인데?
뺏어니. 야, 스파킹, 뿔킹님 10개 고맙습니다.
킬당 50개 토가기운이 방에서 걸었는데 기훈유하면 토하겠다.
뿔킹 고맙습니다.
총만 먹고 바로 가는 걸로.
깐따거.
아, 내 것도 토 나올 텐데. 아, 어서 반가워요.
땅 찍고 달려, 우측으로. 아니, 이거.
오, 달려, 달려, 달려. 지그재그로 달려. 지금 나 땅 짚었어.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기훈이도 살았니?
좋다, 진짜 완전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와. 나 여기 들어오자마자 치크 패드, 개 좋아. 템도 개 짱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 릴카 1킬당 그냥 10개 키키키키.
아, 우리 진짜 개 잘했어, 방금. 아니, 달려, 달려. 없을 거야. 없어. 기도해. 너 종교 있니?
나 종교 없어.
나도 없어.
근데 내가 불리할 때는 기도.
그 종교 없으면 좋은 게 여러 신한테 기도할 수 있다. 내가 기독교 맡을게.
맞아.
너 불교 맡아? 일단 나 싸이가 개쎄.
누나,
근접 킹이야. 미쳤어. 나 행복해.
아무것도 말지.
이상한 거 먹었다.
오늘 flare 좋댔다, 좋댔다.
어디? 너도 양용, 야.
누나, 우리 차만 이거 차만 소환하면 이거 top 10이야, 누나, 이거.
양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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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용이 가자. 오.
뭐야? 아, 씨야나. 누나, flare gun 보고 도망쳐. Flare gun 보고 도망쳐, 누나.
다른 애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뿔킹, 우리 이제 밖에 나가지
집안에, 너, 우리 그냥 나가지 말자, 이거.
킬당 10.
말자. 아, 킬당 10개, 10개 고맙습니다. 아니, 어떻게 top 10을 못하지? 아, 이렇게 북캠이 걸려있어서 더 못하는 거 아닐까요? 아, 코인이 끝났다고.
코인 끝났어요, 형님? 규객님 아직 코인 있죠?
아니, 우리 잘했거든요? 아, 진짜 솔직히 방금도 2명 기절시켰는데. 뿔캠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누나.
왜?
기훈이 진짜 토하겠다.
아무 때나 하래, 아무 때나.
다시 온다 릴카 방.
왜? 어디서 내릴래? 가지고.
누나, 큰일 났다, 이거.
아, 왜? 사람 와? 유턴해. 당장 유턴해.
어? 아, 누나, 아니, 누나, 죽이자. 한 명밖에 없어, 안 보여.
너는 마인드가 글러먹었어.
너는 진짜 마인드가 글러 먹었어.
<laughs> 왜? 아니, 아니 누나 2대1인데 한 명 정도 우리가 이길 수 있잖아.
어? 됐어. 그냥 유턴이나 해. 그리고 안전한 데서 내려서 파밍해서 만나자.
너 지금 이 새끼 목나이 안에 있거든?
목나이 있어? 그러면 목나이 근처 가지도 마.
어, 이쪽 집으로 가는 듯.
가지도 마.
노란 핑, 노란 핑.
아야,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노란 핑 쪽으로 왔어.
아, 그럼 잡고 싶구나.
노란 핑 쪽으로 왔다, 누나.
봐봐. 나도 최근에 킬을 가끔 1대1에서 이기기 시작하면서 저런 걸 보면 잡고 싶어지고 그랬어.
응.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미션을 못 깨. 왜냐면 욕심은 있는데 완벽하게 무조건 죽일 수 있는 실력은 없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맞아. 마구니가 꼈어,
자꾸 현혹되지 마. 어쩌다 잘하면 죽일 수는 있지만 100% 못 죽일 것 같으면 그냥 중꼴박 하자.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야, 일로 와.
집안에 누나 붙었어? 있어? 누나가 붙었어?
하나 기절. 제 친구 있다, 요 근처에. 죽였어? 어디야?
와, 저거 진짜 샷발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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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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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내가 오로 딱 끌고, 와, 샷발 뭐야, 나, 씨.
좋았어. 우리 2kill 했다, 2kill 했다.
아, 제발.
아, 제발 뒤에 아무도 안 와.
아, 진짜.
아, 원 진짜.
왼쪽 이렇게 딱 하나 딱.
와, 진짜. 아, 내가 뒤에 따라왔어. 두 명. 아, 씨. 두 명이라서. 아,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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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 아, 그 양각 됐다. 그냥 도망가봐. 집 안으로 들어가. 집 안으로 들어가. 지그재그로. 집 안에 들어가. 아, 저기, 집 들어가고. 걔 죽여버려. 확실하고 들어가고, 아마 수류탄 던질 거거든, 문 닫고. 두 명이야, 이제. 뭐야. <laughs> 세 명이 죽기를 진짜 기도해. <gasps> 야, 씨, 기다리고 있겠다, 이건. 약 얼마나 있어, 구상?
아, 자기장 없는데?
구상 얼마나 있어?
네 개.
오케이. 세 명 죽기를 기도해.
간다.
어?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제발. 기훈아, 그럼 우리 4, 3, 3, 3kill. 야, 저 좋아, 좋아. 기훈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 너무 잘하고 있어. 저 빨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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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케이, 나이스! 기훈아! 여기서 킬만 하나만 더 해도 막 킬. 야, 이제 편하게 킬 먹으면 되겠다.
지 연막 때문에 죽여버리죠. 아!
아, 씨발! 아, 진짜!
<laughs> 머리 너무 오래 내밀었어. 몇 킬 했어?
아, 그럼 괜찮아. 나 1, 2kill, 1, 2kill.
몇 킬 했어? 나 2kill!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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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성공, 성공!
아, 드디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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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성공, 성공.
우후! 이제 전살치 3,500개인데 우리 친구 하나 구해가지고 1,000개씩 나누는 거 어때?
할 수 있어.
아, 신데렐라님 괜찮으신가요? 쌉, 폐형 <laughs> 킹기훈 전살치 1,000개 너무 싸, 너무 안줌마 같은데 이렇게 써놓으니까.
얘들아, 친구 죽는다. 뭐하냐? 어?
아.
릴카 킹기훈 전살침.
써놓고 보니 너무 안줌마긴 한데.
뭔 소리야, 줌마지. 난 너네 다 살리고 치킨 먹을 수 있어.
오!
난 배틀그라운드 그렇게 배웠어.
오, 와.
나무 뒤 밀자.
나머지
나무 뒤 가야 돼.
팬님 오기 전까지 원숭이 소리
그럼 우리 3000개씩이잖아, 누나.
아, 우리 미션 <laughs> 걸렸는데
내면서 순위 탑반에 들면 각방 500.
어?
사페님 오기 전까지 원숭이 소리 내면서 순위 top 10 들면 각방 500개.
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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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험에 통과하시길 키키.
누나 근데 향이 누나 왔는데?
오, 오. 오,
누나 향이 누나 아는 사이야?
오, 오! 아, 뭐라고?
왜 그게 뭔데? 누나 지금 뭐 미션이 뭔데?
아니, 미션 안 할 거야? 미션 안 할 거냐고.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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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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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동의어 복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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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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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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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사람.
어디, 삼촌 오케이.
네, 여기, 내 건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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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왼쪽, 왼쪽. 많이 때림, 많이 때림. 쟤 뚜껑 내 앞에, 내 앞에 있는 애, 저 죽여. 나이스, 나이스. 쟤 많이 때려놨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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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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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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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누나 배율 있나?
아, 아, 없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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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쌍레드 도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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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우, 아, 우.
미션 성공하거나 1kill 하시고 고릴라처럼 미드 두들기면서 포효하시면 100개씩 추가.
조심, 조심. 난 멀다, 멀다. 아.
아, 좋다. 싸주라.
나 한참 자.
좋대.
아, 두 명. 아, 하나 기절시켰는데.
자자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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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템, 탑템, 탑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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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치킨 먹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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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치킨은 무슨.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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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우. <laughs> top 10 어떻게 되나.
그러면 죽이고 가슴 안 친다.
아, 아, 우.
죽이잖아.
아, 너 쫓아가. 우, 우, 우. 우, 답답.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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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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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 우, 우, 우. 야, top 10 들었다. 와, 씨.
아, 치킨도 안 먹어봐.
즐겼죠. 아, 도비야 600개 고맙다.
어, 위에 있어.
야, 매니저가 좀, 아, 사람.
옥상, 너.
옥상이야?
야!
안 보이네.
프로도비님 600이 고맙습니다.
아, 도비야 고맙다.
Thank you.
아, 레스큐상님 그거 잠시 했다. 그래, 너무 대놓고 갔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좋아.
괜찮아, 했어.